방어적 복사라고 하는 이 defensive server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봅시다. 자, 앞으로 여러분이 리스트를 통해서 자료 구조에서 배웠었던 리스트, array list 뭐 이런 거 배웠던 기억이 나시죠? Map 구조, set 구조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가변적인 객체들을 다룰 때 이런 불변에 대한 객체들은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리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래서 외부에서 리스트의 내용을 바꿔서 내부 상태가 변할 수 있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법이 바로 이 defensive copy 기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지금 final로 지정이 되는 종단 클래스입니다. 이때 종단 클래스에 종단으로 지정되어 있는 필드들을 하나를 먼저 선언을 해놓고 얘네들에 대한 초기 값을 지정할 수가 있겠죠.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이때 다음과 같이 이 this hobby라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우선 배열로서 이 리스트는 우리 인터페이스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인터페이스에 구현체가 적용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array list를 가지고 hobby에 대해서 객체를 생성할 수 있도록 초기화를 진행을 한다라는 거. 자, 더불어서 만약에 이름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getter를 통해서 세팅을 시키겠다라고 한 부분을 적용하고자 할 때는 요 기법을 가져다 쓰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불변 리스트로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 값을 내가 반환받고자 할 때 라고 했을 때 getter를 통해서 작업을 해 가져오시면 되겠죠. 이때 얘가 지금 collection unmodifiable list라고 하는 요 method를 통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때 이 지금 요 해당되는 리스트에는 add나 remove 같은 이런 method를 사용하지 못하게끔 지원해주는 method를 포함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getter에서 불변에 관련되어 있는 view를 반환시키고자 할 때 다음과 같이 unmodifiable list다라고 하는 요 method를 가져다 쓰시면 돼요. 그래서 반환된 리스트에서 add나 remove가 불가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실질적으로 자, 이제 메인 클래스에서 한번 다뤄보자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봤더니 array list의 list를 독사 게임이다라고 하는 초기 값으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홍길동하고 홍길 이름과 그 hobby list로 지정이 되어 있는 데이터 값을 넘겨서 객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해당되는 데이터 값을 출력을 하면 당연히 지금 hobby를 출력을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독서와 게임이 나오겠죠. 바로 얘 말이겠죠. 자, 그때 내가 이 hobby list를 기점으로 hobby list에 점 set을 넣었어요. set, 0하고 운동을 넣었어요. 이때 이 set이라고 하는 것은 hobby list에 내가 원본 리스트를 수정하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자, 그때 내가 다시 get하고 get hobby라고 하는 걸 눌러봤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0번째 인덱스에 운동이라고 바꿔놨으니 독서라는 말이 사라져버리고 운동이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독서와 게임이라는 데이터만 나오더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얘는 내부 상태가 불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 왜 그러냐면 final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그렇다라는 거죠. 더불어서 이렇게 add라고 하는 이런 method 같은 것도 마찬가지 어떻게 돼요? 사용할 수가 없겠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return으로 getHobby가 return 값을 넘겨가져올 때 unmodifiable list라고 하는 이 method를 통해서 add나 remove를 수행할 수 없도록 지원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라이브러리 같은 것도 그 라이브러리가 어떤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이 끊임없이 자료를 찾아가지고 조사하고 여기에서 어떤 method가 더 지원이 되고 있는지, 어떤 method를 사용할 수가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도요. 여러분이 꼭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방어적인 복사 기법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자에서 깊은 복사다라고 하는 deep copy라고 하는 개념은 다음같이 new array list에 외부에서 전달한 리스트와 내부 리스트를 분리해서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 이때 getter에서 불변에 대한 view를 반환하고자 할 때는 이 method를 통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다. 이때 내부 상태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이런 장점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외부에서 참조를 바꿔도 원본 객체는 영향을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내부 상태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작업을 하실 때, 그래서 흔하게 우리가 배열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의존성 주입하면 너무 또 어렵다라 그러면 매개 변수 값으로, 파라미터 값으로 데이터 값을 넘어올 때 보통 그 원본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키워드가 보통 뭐가 많이 들어가냐면 const, final 뭐 이런 말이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const란 말이 뭐예요? 상수 형식으로 만들어내겠다는 뜻이고 final은 뭐예요? 더 이상의 이 데이터 값이 수정이 될 수 없게끔 만들어내겠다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뜻 자체가 결론은 뭐냐? 원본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그런 원본을 유지하면서 내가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려면 방어적으로 내가 뭔가 작업을 해줘야지만 되는 거니까 그럴 때 이런 기법을 가져다 쓰시면은 된다. 이런 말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 해당되는 그 소스를 롬복을 적용하면 어떻게 우리가 바꿔낼 수가 있으냐? 다음같이 getter와 toString만 저장하자 이 얘기예요. 자, getter는 말 그대로 뭐예요? 가져온다라는 개념인 거잖아요. 가져온다. set은 뭐야? 뭔가 값을 변형시킨다는 의미인 거니까 setter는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getter만 가져다 쓰시고 출력 결과물을 일정하게 이쁜 표현 기법으로 출력하고자 할 때는 toString이라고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 다음과 같이 private으로 통해서 지정을 해주시고 해당되는 생성자에 대한 초기 값뿐만 아니라 getter를 통해서도 요 해당되는 기능들 가져다 쓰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만 해주셔도 소스 길이가 상당히 많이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toString이라고 하는 annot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일정하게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폼을 좀 내가 원하고자 하는 구조로 좀 변형시키고자 할 때 사용하는 overriding 기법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toString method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Lombok annotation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toString을 override 시킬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데이터 구조로 출력이 되도록 만들어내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때 얘를 롬복을 가져다 쓸 때는 어떻게 가져다 쓰면 되느냐? 다음과 같이 해당되는 필드 지정해주고 여기다가 toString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메인에서는 똑같이 여러분이 해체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과 같이 그래서 요 메인은 이걸 가지고 또 작업해낼 수 있지만 이거 가지고도 작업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런 구조를 따로 만들어낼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없고 이 구조를 바로 여기서 사용할 수가 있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더더군다나 특정 필드를 제외하거나 추가 옵션을 지정하고자 할 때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toString 다음에 옆에다가 괄호를 써주고 해당되는 어떤 속성의 속성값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exclude라 라고 하면 패스워드는 포함시키지 않겠어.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뭔가 제외할 필드명이 필요하면 다음과 같이 exclude를 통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고 부모 클래스의 toString도 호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자 할 때는 call super를 true라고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toString에 include가 붙은 필드만 출력을 하도록 만들어낼 거야 라고 할 때는 only explicit include를 적용시켜서 얘를 true라고만 만들어 주시면은 toString.include가 include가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필드만 출력이 되도록 제한적으로 지정해 낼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equal and hash code. 자, 우리가 equal이라고 하는 거 많이 사용을 해보고 hash code라고 하는 것도 많이 사용을 해보죠. 그래서 hash code는 여러분 실질적으로 어디서 많이 사용을 하냐면 뭐 우리 GitHub 다룰 때 GitHub에 각각에 해당되는 생성된 hash code들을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hash code를 확인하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method 모양 구조죠. 자, 이때 equals and hash code라고 하는 annotation을 통해서 equal의 기능과 hash code에 관련되어 있는 기능들을 한 번에 처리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을 때, 자, 같냐, hash code가 뭐냐, 이런 걸 좀 작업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이럴 때, 자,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프로그램을 해내겠죠, 내부적으로. 내가 이건 어차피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equal 기능과 hash code 기능이 있는데 그 내용을 내가 얼마든지 overriding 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overriding 시킨 거예요. Overriding 시켜서 내 입맛에 맞게 만들어낸 겁니다. 자, 그래서 저 두 객체를 비교했을 때 객체가 같으냐, 아니면 비교 대상을 기반으로 봤을 때 나이가 같으냐, 뭐 이름이 같으냐, 뭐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일일이 체크를 해서 같느냐라고 하는 개념의 true, 다르다라고 하는 개념의 false라고 하는 개념으로 그 결과물을 좀 한번 출력해봐서 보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때 다음과 같이 annotation equals and hash code라고 하는 걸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 지금 예제로 보니까 P1과 P2의 person이라고 하는 이 클래스를 통해서 객체를 생성을 했으니까 우선은 객체는 똑같네요. 맞죠? 그때 그 객체에 지정되어 있는 이름이 홍길동 20, 아, 데이터까지 완전히 똑같네요. 맞죠? 이럴 때 내가 p1. equals p2를 지정을 해주면 얘네들은 true라고 하는 값을 나와서 똑같다 라고 하는 개념을 지정하는 거고, 이때 person이라고 하는 동일한 클래스를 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hash code는 똑같겠죠. 그래서 p1. hashCode와 p2. hashCode가 같느냐라고 따져봤을 때 hash code가 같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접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소스에 대한 부분들이 해석이 잘 안 되는 친구를 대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달아놨습니다. 설명을 보시면은 이해하리라고 봅니다. 자, 이때 이 소스를 내가 롬복 코드로 한번 다시 변형시켜 보면 다음과 같이 위에 상단에다가 equals and hash code라고 하는 것만 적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얘네들이 같다, 다르다라고 하는 기능들을 일일이 내부적으로 하나하나씩 다 코딩을 진행을 했었었는데 이거 사용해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이 기능 자체가 어떻게 된 거다? 롬복을 사용을 함으로써 자동 생성이 될 수 있게끔 지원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equals and hash code다라고 하는 거 작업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필드를 선택적으로 비교하거나 부모 클래스의 포함 여부를 지정하고자 할 때 다음과 같이 이런 옵션에 대한 기능들을 설정해서 작업해 볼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의 annotation 옆에 이렇게 가로로서 뭔가 세팅이 되어 있는 구조들을 많이 보시게 될 텐데 이런 구조들은 결론은 뭐다? 옵션이에요, 옵션. 얘네가 지원해주고 있는 옵션이 있는 거니까 그 지원해주고 있는 annotation이 어떠한 옵션을 지원해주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될까? 자료 조사가 좀 필요하겠죠. 그런 자료 조사를 통해서 나중에 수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hash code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좀 많이 들어보셨지만 아직까지 이 hash code라고 하는 것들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개념을 아직까지 정확하게 파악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자, hash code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객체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비교하고 검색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법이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데이터가 있으면 이 데이터는 어디에 저장이 되는 거냐면 메모리라고 하는 영역에 저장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메모리라고 하는 영역에 저장이 되는 이 주소를 알려면 주소를 알기 위한 어떻게 될까요? 또 다른 라이브러리와 더불어서 그 메모리를 추적해 나가는 과정까지도 필요하겠죠. 그때 그 중간 과정에 hash code를 하나를 두는 거예요. Hash code를 두면 메모리 상에를 직접적으로 접근하지 않더라도 그 메모리를 대신해서 대체할 수 있는 hash code를 가지고 작업을 해낼 수가 있으니 훨씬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얘기예요. 그래서 hash code라고 하는 개념은 비교하고 검색이라고 하는 개념에 의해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기법인데 얘는 객체의 메모리 주소를 포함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객체가 맞다라면 equals가 true가 될 거고 이때 반드시 같은 hash code를 가져야 되는 경우에 체크 항목으로서 다음과 같이 hash code라고 하는 method를 가져다가 쓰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 단 같은 hash code라고 해서 항상 같은 객체라는 뜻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 요거는 좀 염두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hash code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왔죠. Hash 기반 컬렉션의 빠른 검색이다. 그러니까 검색이라 그래서 우리가 맨날 뭐 데이터베이스에서 자료를 검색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A에다가 10이라는 값을 넣었는데 그 A가 프린트물을 A를 출력을 시켜서 가져올 거예요. 그런데 그 A를 추적하기 위해서 어떻게 될까? 메모리 주소가 뭐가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찾아서 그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 값을 가져오는 개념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부적으로 hash code라고 하는 개념으로 접근해서 처리하자라고 하는 기법입니다. 자, 그래서 hash 기반 컬렉션의 빠른 검색을 지원하고 있다. 즉, 예를 들어 hash map에서 키를 찾을 때 이럴 때 사용하면 순차 검색보다도 조금 더 빠른 검색을 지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뜻이죠. 더불어서 중복을 방지할 수 있는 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객체가 이미 있으면 추가를 할 수 없게끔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 중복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 그러다 보니 이런 hash code를 통해서 hash 값을 가지고 뭔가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라고 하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logging 객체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annotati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logger instance를 만들 필요 없이 바로 log.info라든가 log.error 등을 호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줄 수 있는 annotation이 있는데 두 종류가 있어요. 자, SLF4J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LOG4J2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자, 이럴 때 말들은 이 4의 4는 영어의 4의 개념이에요. 영어의 4의 개념, J는 자바의 J자입니다. <laughs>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 얘 또 지금 4J, 4J는 거니까 아, 얘네들은 결론적으로 뭐다? 자바 기반의 뭔가 로그 정보를 보기 위한 뭔가 annotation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얘가 좀 뒤에 2가 나왔다는 뜻은 아, 뭔가 좀 성능이 더 좋은 최신 버전의 라이브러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LF4J는 단순 자바용 저기 annotation이고요. Log4j2는 순수하게 자바 logging 라이브러리 기능인데 아파치 재단에서 만들어낸 고성능의 라이브러리예요. 고성능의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고성능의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쓰시는 것이 더 훨씬 더 간단할 수는 더 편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롬복에서 얘네들이 어떠한 역할을 해주느냐, 내가 일일이 뭔가 코딩을 해줘야지만 되느냐, 그렇지 않고 코드 안에서 자동으로 코드를 생성을 해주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여기 좀 보니까 굉장히 복잡한 이런 구조들 있죠. 이거를 내가 직접 쓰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때 보통 우리가 SRF는 추상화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개념을 적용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추상화 인터페이스라는 말뜻은 무슨 말일까요? 나중에 이거에 대한 구현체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말뜻이 되는 거겠죠. 바로 그런 말뜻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Log4j2는 비동기 logging 방식이라든가 필터링 방식이라든가 JSON에 관련되는 logging들 있죠. 이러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가져다 쓰려면 Log4j2를 가져다 쓰시면 되는 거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run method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내가 보고자 하는 정보들을 method를 가져다 쓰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관련돼 있어서 간단하게 또 한번 예제를 한번 들여다보면 뭐 소스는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할 텐데, 자, 다음과 같이 앞에다가 내가 어떠한 annotation을 가져다 쓰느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내가 SL4J를 가져다 쓰고 있다 라고 한다는 뜻은 아, 얘는 추상 인터페이스의 개념으로 나중에 구현체라고 하는 개념으로 접근하겠다라는 의미인 거고, Log4j2라고 하는 개념은 아, 얘는 지금 아파치에서 제공하고 있는 logging 라이브러리를 가져다가 사용을 한다라고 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스에 같은 경우에는 큰 변화는 사실 없어요. 알겠죠? 이러한 변화를 나중에 필요에 의해서 사용하시면 되게 될 텐데 우리가 뭐 학습을 할 때는 그렇게 많이 쓸 것 같지는 않은데 회사 쪽에서 이 로그 정보들을 보려고 다음과 같이 로그 method를 가져다가 쓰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해당되는 내용이 결론적으로 지금 스프링 부트를 통해서 내가 어떠한 의존성으로 추가를 시킬 것이냐. 그래서 기존의 롬복을 내가 추가시킬 거냐, 아니면 DevTool을 추가시킬 거냐, 아니면 웹을 추가시킬 거냐. 웹은 후에 우리가 나중에 또 따로 배우기 때문에 제가 웹은 뺐습니다. 그래서 웹은 나중에 우리가 좀 더 깊게 접근하도록 하시고요. 우선은 제가 DevTool과 더불어서 롬복에 관련돼 있어서 어떤 식으로 annotation을 가져다 써야지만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롬복과 관련되어 있는 기능이나 하고 DevTool에 관련되어 있는 기능은 우리가 앞으로 제가 설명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 내용으로서 여러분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나중에 좀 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러면 스프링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니, 자, 그러면 이제 이 IOC와 DI가 도대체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만 알고 우리가 접근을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럴 때 그 bean에 대한 개념을 좀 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bean은 뭐라 그랬냐면 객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객체를 누가 관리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스프링 컨테이너가 관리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프링 IoC 컨테이너에 등록이 되어 생명 주기와 더불어서 의존성을 관리하는 그런 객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명 주기와 의존성이 관리되는 그러한 객체를 bean이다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bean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뭐냐? 스프링 컨테이너가 생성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해준다. 직접 new를 만들지 않고요. 그런 거니까 자, 이제 내가 스프링을 가져다 썼어 라고 한다는 뜻은 이 new라고 하는 이런 연산자를 이젠 될 수 있는 쓰지 않는 거예요. 쓰지 않고 자, 기본적으로 자바가 가지고 있는 method나 생성자만을 가지고도 개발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내자라고 하는 말뜻인 거예요. 그래서 XML 설정 파일이나 component bean 등을 통해 컨테이너에 등록하는 이런 개념을 얘기한다. 그래서 컨테이너가 필요할 때 객체를 주입하고 생성하는, 아니, 생성하고 주입을 하는 이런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의존성 주입의 대상이 된다. 그래서 다른 bean이 필요하면 생성자나 setter, autowire 같은 것들로 우리가 주입을 해낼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 객체 간 결합도를 낮추고 테스트를 용이할 수 있도록, 테스트가 쉽게 지원할 수 있도록 그 구조를 만들어 주셔야지만 되겠죠. 바로 그 구조 자체가 DI 구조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DI는 어떠한 결과물이 만들어진 구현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구현체다. 그래서 그때 너무 하나의 method에, 하나의 생성자에 너무 많은 기능이 주입된 형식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얘네들을 뭐라 부르냐면 결합도를 낮춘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결합도가 너무 높아지면 어떠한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고쳐야 될 기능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결합도가 낮은 의존성 주입을 접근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때 라이프 사이클의 관리 그 flow를 보면 생성을 먼저 한 다음에 의존성 주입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뭐라고요? 생성을 먼저 하고 의존성 주입을 한 다음에 초기화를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초기화가 진행이 됐으면 그 다음부터 뭐예요? 사용하고 소멸까지 이렇게 컨테이너가 관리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머릿속에다가 자꾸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생성을 했어요. 의존성 주입을 했어요. 그걸 따라서 초기화가 진행이 되고요. 초기화가 됐으니 이제부터 뭔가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사용이 다 끝마쳤네요. 소멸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초기화 관련돼 있어서 초기화에 관련돼 있는 annotation도 있고요. 소멸과 관련돼 있는 annotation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pre destroy 아니면 뭐 post construct 이라고 하는 이런 말이 들어가면 아, 얘는 뭔가 초기화에 관련된 거구나. 아, 얘는 뭔가 소멸에 관련돼 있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DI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는데 보통 DI와 IOC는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설명해 낼 수가 있어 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좀 더 엄격하게 얘기를 하냐면요. 사실은 이 IOC는 약간 개념적이 좀 더 가깝고요. DI는 그 개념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구현체를 만들어낸 거야 라고 하는 의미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 IOC는 개념이니까 얘를 큰 개념을 하나 보는 거예요. 그때 이러한 개념을 통해서 만들어진 다양한 구현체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러면 그 중에 구현체 중에서 DI 형식에 의해서 만들어진 구현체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바로 요 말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DI와 IOC를 같은 맥락에서 해석해서 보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IOC는 Inversion of Control, 제어의 역전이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통 사용이 되는데 다른 말로는 스프링 IoC 컨테이너 혹은 스프링 컨테이너다라고 또 말을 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 그래서 스프링 애플리케이션에 존재하는 bean을 생성하고 의존 관계를 주입하는 일을 담당한다 라고 보시면, 자, 보니까 나오죠. 생성과 의존 관계를 주입한다 라고 해야 되겠죠. 아까 우리 flow가 어떻게 된다고요? 생성과 의존성 주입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생성과 주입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만들어져 있는 개념이 바로 IOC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애플리케이션의 설정 메타데이터를 읽어서 애플리케이션 객체들과 그들의 의존 관계를 instance하는 방식을 말하는데 스프링 컨테이너의 설정 메타데이터를 제공하는 방식으로는 XML 방식이거나 annotation 방식이거나 자바 코드 방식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이 IOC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만들어져 있는 실질적인 구현체가 뭐라 그랬냐면 DI다. 자, 이거를 우리가 Dependency Injection, 그래서 의존 관계 주입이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얘는 객체 간의 관계를 생성자 인수나 setter의 method 인수로서 명시해주는 기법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림으로도 많이 그려놨었죠. 이 그림 자꾸 생각하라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 입력으로 지정이 될 수 있는 요 형식, 요게 바로 DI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객체를 생성할 때 생성자나 setter를 통해서 의존 관계를 주입하는 디자인 패턴 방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용어로서 어떻게 하냐면 constructor injection이다, method injection이다. 그때 그 method injection 중에서도 setter injection이다 라고 보통 이렇게 용어를 써요. 그러니까 이러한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DI는 constructor injection, 즉 생성자 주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때 <coughs> 자, 다음 같은 클래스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지금 ABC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는데 여기에 private BBC를 통해서 bar라고 하는 지금 말 그대로 멤버 필드가 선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떠한 용어를 자꾸 쓰냐면 ABC 클래스가 BBC 클래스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용어를 써요. ABC 클래스는 이 BBC 클래스에 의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BBC에 대한 instance 참조는 의존 관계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BBC에 대한 instance라고 하는 개념, 그래서 BBC에 대한 instance 참조를 가지고 있음이라고 하는 이러한 용어로서 우리가 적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성자를 통한 주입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내면 좋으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private BBC 만들어졌을 때 ABC라고 하는 method를 통해서 생성자, 즉 ABC라고 하는 생성자는 BBC라고 하는 요 매개 변수를 통해서, 즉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BBC는 클래스죠. 자, 클래스를 통해서 instance를 참조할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성자를 사용해 BBC instance 참조를 지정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뜻은 굉장히 어렵지만 하나하나씩 읊고 넘어가면 이해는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ABC라고 하는 이 클래스가 아, 이 BB라고 하는 이 클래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의존하고 있구나. 자, 이럴 때 이런 의존성을 좀 더 낮춰야 되겠죠. 우리가 앞으로는요. 자, 그래서 이 낮추는 방법들은 향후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DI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생성자 주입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좀 짚고 넘어가 보자. 더불어 method injection에 관련해서 우리가 setter injection으로 보통 설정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때 설정 method를 사용해서 의존 관계를 주입해낼 수가 있는데, 다시 보면 BBC의 bar라고 하는 참조 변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setVar를 통해서 BBC 타입을 가지는, 자, BBC라고 하는 이 타입을 가지는 설정 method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BBC 타입의 인수를 가지는 설정 method인 setVar는 BBC에 대한 instance를 참조할 수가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BBC에 대한 instance를 참조하고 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이러한 개념에 대한 용어적인 부분들을 자꾸 자꾸 이제 듣다 보면은 나중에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본 결과물은 2025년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과제번호 2024-000064.
본 결과물의 내용을 전제할 수 없으며 인용할 때는 반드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의 결과물이라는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